와씨, 겁나 무서운데?
승서 너 읽어야지.
맞다. 나 숙제를 하는 중이었지. 숙제를 안 하는 것은 알면 엄마에게 혼날 텐데. 아따맘마다, 아따맘마.
야, 아따 엄마 아니야?
누구야? 세나나에.
아들 숙제는 다 했니?
놀랐잖아요. 왜 문 냅두고 왜 창문을 깨고 들어오는 거죠?
응, 그게 말이지. 마을에 쥐새끼를 잡느라 급하게 들어왔지 뭐니? 호호호.
이 새끼요?
그래, 쥐새끼.
야, 근데 엄마 얼굴이 너무. 뭐야?
우리 엄마가 아니야.
뭐야?
그리고 보니 형은 어디 갔는지 아세요? 아까부터 안 보이네요.
글쎄다. 그나저나 너 엄마가 숙제는 다 했냐고 묻잖니?
아니요. 알겠어요. 빨리 끝낼게요.
그래, 얼른 하렴.
뭐야, 그럼 죽은 시체가 형이야?
형이야. 형인 거야. 휴, 다 끝냈다. 엄마는 어딨지? 목표, 엄마의 주는 찾으시. 오른쪽 뭐야?
내가 친 거 아닌데?
뭐야?
아니, 생각보다 초고퀄리티에다가 되게 무서운데?
엄마 여기 있어. 엄마 여기 있어. 밑에 있어, 밑에. 밑에 있다고?
야, 엄마 찾으라 했으니까 엄마한테 가야지.
그래, 일단 가긴 가야겠지.
켜봐, 켜봐, 켜봐.
이러고 있는 거야, 저거? 엄마?
이거.
엄마? 저 뭐야? 아우씨, 진짜 소름 끼쳐.
엄마? 어, 뭐야? 어?
아들 왜 소리를 지르고 그러니?
어, 아니에요. 근데 나 딸인데. 저 그저 뭐야, 못 읽었어.
그러니?
아저씨, 전 이만 자러 가볼게요. 이거 왜 입가에 피가 묻어있어?
사람 머리 먹었잖아.
지금 밖에 있잖아. 아!
웃지요.
형.
이미 당해버렸어. 어떡해.
머리가 없어.
아들, 아들 어딨니?
아들?
아들, 아들, 어딨니?
여기? 야, 유품 빨리 챙겨. 유품 뭐야? 챙겼어, 유품?